고요한 아침, 세상이 분주한 소리를 내기 전, 당신의 마음이 수많은 생각들로 채워지기 전, 오직 당신만을 위한 이 순간을 온전히 누려보세요. 지금 이 거룩한 시간은 당신의 것입니다. 오늘 하루가 기쁨과 평화, 풍요로움으로 가득 차고 감사의 에너지와 깊이 연결되는 관문이 바로 지금 이 순간입니다. 당신이 지금 이야기를 듣고 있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당신의 마음 깊은 곳에서 새로운 시작을 갈망하는 목소리가 당신을 이곳으로 이끌었습니다. 순수한 의도를 가지고 오늘을 시작하기 위해, 당신 안에 살아 숨쉬는 진정한 자아를 다시 만나기 위해, 그리고 세상을 창조하는 거대한 힘과 다시 연결되기 위해 당신은 여기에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감사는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이어주는 가장 강력한 다리입니다. 이제 부드럽게 눈을 감아주세요. 코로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어 봅니다. 다시 한번 새벽의 신선한 공기가 당신의 폐를 가득 채우며 생명력을 불어넣는 것을 느껴보세요. 깊게 들이마시고 어제로부터 이어진 모든 긴장과 무거운 마음을 털어내듯 길게 내쉬어줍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온몸으로 숨을 가득 채우고 아주 천천히 완전히 비워냅니다. 이제 어깨에 들어간 힘을 빼고 편안하게 축 늘어뜨리세요. 굳어있던 복부를 부드럽게 이완하고 닫혀있던 당신의 마음을 활짝 열어봅니다. 이제 당신의 의식을 가슴으로 가져가 보세요. 당신의 심장이 뛰는 것을 느껴봅니다. 그것은 단순히 혈액을 공급하는 기계가 아닙니다. 온 우주의 리듬에 맞춰 울리는 신성한 북소리입니다. 원하신다면 당신의 손을 가슴 위에 가만히 얹어보세요. 그곳에서 느껴지는 따스한 온기, 살아있는 존재감, 그리고 내면의 강인한 힘을 느껴봅니다. 이제 마음속으로 부드럽게 속삭여보세요. 나는 살아있음에 감사합니다. 지금 이 순간의 호흡에 감사합니다. 아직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지만 이 새로운 하루라는 선물을 주심에 미리 감사합니다. 나는 오늘 하루를 사랑으로 시작하기로 선택합니다. 나는 오늘 하루를 감사로 시작하기로 선택합니다. 나는 오늘 하루를 은총 속에서 시작하기로 선택합니다.
이제 황금빛 아침 햇살이 당신의 공간으로 부드럽게 스며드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그 빛은 아주 천천히 그리고 부드럽게 마치 신성한 존재가 당신을 감싸 안 듯 다가옵니다. 그 빛이 당신의 피부에 닿고 당신의 뺨을 따스하게 어루만지며 이마의 주름을 부드럽게 펴줍니다. 그리고 마침내 당신의 존재 전체를 평화의 주파수로 가득 채웁니다. 당신은 안전합니다. 당신은 지지받고 있습니다. 당신은 온 우주의 품에 안겨 있습니다. 이제 숨을 쉴 때마다 당신의 에너지가 점점 더 확장되는 것을 느껴보세요. 숨을 쉴 때마다 당신의 몸이 새로운 가능성으로 깨어나는 것을 느껴보세요. 숨을 쉴 때마다 당신의 영혼이 진정한 자신이 누구인지를 기억해내는 것을 느껴보세요. 스스로에게 이렇게 속삭여주세요. 이 새로운 시작에 감사합니다. 비바람을 막아주는 지붕과 편안한 잠자리에 감사합니다. 내가 숨쉬는 이 공기에 감사합니다. 강하고 스스로 치유하며 지혜로운 나의 몸에 감사합니다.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들과 내가 사랑하는 법을 배우고 있는 모든 이들에게 감사합니다. 나를 성장시킨 모든 배움의 순간들과 지금 이 순간에도 펼쳐지고 있는 성장의 과정에 감사합니다. 오늘 나에게 찾아올 눈에 보이지 않는 기적들에 미리 감사합니다. 나는 이 새로운 하루와 그 안에 담긴 모든 기회에 감사합니다. 나는 생명이라는 선물을 주심에 감사하며 잠에서 깨어납니다. 내가 내쉬고 들이쉬는 모든 호흡 속에 감사가 자연스럽게 흐릅니다. 나를 둘러싼 모든 사랑에 깊이 감사합니다. 오늘의 모든 순간은 내가 기쁨으로 맞이하는 축복입니다. 나는 일상의 소박한 것들 속에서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그것에 감사합니다. 감사하는 나의 마음을 통해 나는 풍요로움과 연결됩니다. 내가 더 많이 감사할수록 더 많은 축복이 나의 삶으로 흘러들어옵니다. 나는 감사로 하루를 시작하기에 기적을 끌어당기는 자석입니다. 지금 나를 가득 채우는 평화에 감사합니다. 나의 마음은 열려있고 나의 영혼은 감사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나의 성장을 이끌어준 모든 교훈에 감사합니다. 나는 감사와 깨어있는 의식으로 이 하루를 맞이합니다. 사랑으로 나를 인도하는 우주에 감사합니다.
아무런 노력 없이도 나에게 흘러들어오는 풍요에 감사합니다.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기쁨, 내가 살아갈 수 있는 평화, 그리고 내가 구현할 수 있는 삶의 목적에 감사합니다. 이제 당신의 호흡이 더욱 느려지고 편안해집니다. 당신의 마음이 고요함 속에 머뭅니다. 이 고요함 속에서 당신은 신성한 존재와 조화를 이룹니다. 이 침묵 속에서 당신은 창조 그 자체의 주파수에 맞춰집니다. 바로 이곳에서 기적이 시작됩니다. 바로 이곳에서 새로운 현실이 태어납니다. 이제 아직 시작되지 않은 오늘 하루를 미리 감사하는 마음을 느껴보세요. 오늘 당신에게 찾아올 웃음소리를 미리 감사하세요. 당신이 주고받게 될 친절함을 미리 감사하세요. 하늘에서, 사람들 속에서, 그리고 아주 작은 디테일 속에서 당신이 목격하게 될 아름다움을 미리 감사하세요. 당신을 안내할 명확한 지혜에 감사합니다. 당신을 통해 흘러나올 새로운 아이디어에 감사합니다. 마치 마법처럼 당신의 길에 나타날 소중한 기회들에 감사합니다. 당신의 온몸이 감사의 에너지로 진동하는 것을 느껴보세요. 모든 세포가 지금 깨어나고 있습니다. 모든 호흡이 빛으로 충전됩니다. 당신은 감사의 빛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감사는 기적을 끌어당기는 가장 강력한 자석입니다. 마음속으로 선언하세요. 나는 준비되었습니다. 나는 마음을 엽니다. 나는 감사합니다. 나는 모든 것을 우아하게 받아들입니다. 나는 삶이 펼쳐지는 과정을 신뢰합니다. 나는 모든 것이 항상 나를 위해 최선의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음을 압니다. 나는 축복받은 존재입니다. 나는 풍요로운 존재입니다. 나는 온전한 존재입니다. 나는 진심으로 깊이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몸과 마음에 영양을 공급하는 깊은 숨을 한번 들이마시고 부드러운 미소와 함께 내쉬어줍니다. 천천히 당신 주변의 공간을 느끼며 현실로 돌아오세요. 이것 하나만은 꼭 기억하세요. 당신은 당신의 마음으로 감사로 이 하루를 시작했기 때문에 이미 오늘 하루의 승리자입니다. 사랑으로 시작한 모든 것은 수십, 수백 배가 되어 당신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이 소중한 나눔이 더 많은 분들에게 닿아 그들의 아침에도 작은 위로와 축복이 될 수 있도록 지금 잠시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당신의 선한 영향력을 나누어 주세요.
당신의 그 작은 손길에 온 우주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준비가 되면 천천히 눈을 뜨세요. 세상 속으로 걸어 들어가세요. 그리고 오늘 느낀 이 감사의 마음을 당신 안의 등불처럼 소중히 간직하세요. 왜냐하면 당신 자신이 바로 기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늘 온 우주는 당신의 그 감사하는 마음에 화답하여 모든 방식으로 그 축복을 당신에게 되돌려